자, 지금 배틀그라운드 화면이 떴고요.
네.
이번에는 1660 Ti를 구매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가성비를 중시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예.
하이엔드 유저보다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는 옵션을 그 all ultra가 아니고 이른바 국민 옵션, 예,
네. 아. 예.
국민 옵션.
이른바 국민 옵션을 적용해서
예, 잘하셨습니다.
네네.
해상도는 QHD입니다.
아, 지금 모니터 화질이 굉장히 좋은데 모니터가 잠깐 이거.
네. 네. <laughs> 어디 건가요?
네, PPL 한번 시원하게 가시죠.
아, 자, 회원 여러분,
설마
네.
자, 예.
우리나라의 3대 대기업 중 하나라는 그 기업?
그렇죠. 퀘이사존에서 공식 후원사로 입성한 그런 LG 디스플레이죠.
네네.
백색 가전은 그 기업이라는 그 기업?
그리고 1900년대 초반에 대한민국 독립 광복군에게 이제
네.
네.
독립 자금까지 지원한 바로 그런 엄청난 기업, 대한민국을 살린 그런 기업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을 살렸다고요?
LG죠.
예.
아, 그래요?
독립군에게 독립 자금까지 지원을
박수 한번
이거 확인된 건
했어요.
치시죠.
얘기예요.
박수 한번 LG.
네.
사랑해요, LG.
자, 대한민국을 살린 기업이, 네, 대한민국을 살린 기업이 후원해주신 LG 디스플레이의 네, QK500 모델이고요.
휴대폰 빼고는 다 잘 만든다는 그 기업. 네.
아, 지금 카메라 <laughs> 보이시죠? 네, LG QK500 QHD 디스플레이입니다.
예. QHD입니다.
네.
Quad HD.
네.
<laughs> 네네.
2560 1440.
네.
좋아요. 자, 오디오 너무가 겹친다고 이제 방송팀에서 말하는데 괜찮습니다.
네네네.
좀 겹치면 좀 어떻겠습니까?
네, 조금만 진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자, 오늘 그냥 저 세상 방송으로 가자.
알겠습니다. 네.
예. 또 우리가 언제 방송을 할지가 몰라요. 아, 근데 곧 또 예정이 되는 게 하나 있죠. 아, 비밀.
네, 네, 있긴 한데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 절대 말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이것도 비밀입니다.
지금 낙하산 피고 쭉 내려가고 있는데
자, 이 순간 정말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저는 굉장히 궁금해요.
어디에 떨어질지?
저게 지금 선글라스 고글을 지금 쓰고 있습니까? 저 사람이? 그러면 풍압 때문에 아니 눈이 뜰 수가 없을 거예요.
네. 네네.
바람이 눈에 들어가면 저게 진짜 눈물이 엄청나거든요? 난 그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내가 이걸로 돌려보니까 눈물이 안 나더라고. 사기야.
아, 예.
<laughs> 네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 낙하산 구간은 GPU로가 낮기 때문에 이제 착륙하고 나서 본격적인 성능 비교를 할게요.
예. 그리고
예, 말씀하세요.
이제 저 착륙하는 저 자세도 특공대 그걸 보면 잘못됐어. 저렇게 하면 다리가 나가거든요.
네네.
아, 진짜 참.
네. 그래서
자, 저 모히칸 스타일로 저렇게 머리를 아우, 저 섹시하게 저렇게 밀었는데 해외 사람들 저렇게 모히칸 많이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
아니 지금 겨울에서 반팔티를 입고 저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저게?
잠깐만.
조용해요. 아, 그만해.
예.
프레임 좀 볼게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제대로 된 <laughs> 성능이 나오고 있고요.
예.
네.
1660 Ti가 제가 테스트한 결과에서도 나타났던 부분인데 성능 좋아요.
높아요. 어서 높아요, 지금.
1070보다.
지금 유의미하게 높은 것 같아요.
예.
예.
1070보다 확실히 조금 더 좋은 성능을 이렇게 보여주고요.
예.
국민 옵션 상에서 QHD 해상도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원활한 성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상당히 안정적으로 보여요, 지금.
예.
배틀그라운드가 튜닝이 굉장히 성능을 잘 내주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좀 의외인데요? 왜냐면 이제 배틀그라운드가 하드웨어 사양을 많이 먹는 거는 저는 알고 있긴 있었는데 최적화 문제도 얼마 전에 좀 있었기도 하고 최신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좋을 줄은 저는 몰랐습니다.
네. 예, 예. 네.
왜 이렇죠, 벤치님?
아, 왜 그러냐고요?
예, 특성이 어떤 게 있을까? 막 오픈 이런 그 광활한 맵에서의 뭐 이런 GPU 특성이라든지 본인의 이제 예상적인 예상, 느낌적인 느낌.
네.
예?
제 느낌을 말씀드리면,
예, 킹리적 가심 한번 발휘해 보시죠.
아, 킹리적
와, 새로 나온 단어 배우셨어요. 네.
내가 퀘이사존 바트님한테 과외를 2시간씩 하루에 받고
드디어 써먹었다. 네.
가심이 원래 뭔 단어인지 아세요?
합리적 의심을 좀 더 확.
아!
여러분 박수 한번 칠게요.
야, 씨, 바트, 바트, 바트. 아, 나 진짜.
드디어 오지고 레리고가 안 나왔어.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
네.
네.
커뮤니티 여러분, 저 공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형 열심히 하고 있다. 니들을 위해서. 자, 가자. 아, 예, 이어서.
네, 제가 이제 또 지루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에 간단하게 답을 하자면, 사실 일반적으로 3D 게임 성능을 가장 많이 좌지우지하는 건 FP32, 즉
예. 예, 예.
아.
CUDA 유닛을 통해서 나온 그 FLOPS 성능을 통해서 추측이 가능해요. 근데 1660 Ti에 탑재된 튜링 아키텍처는 그 FLOPS만으로는 설명하기 힘든 게 그 파스칼 아키텍처에 비교해서 통합 캐시 아키텍처 플러스 INT를 동시에 FP랑 연산하는 이런 workload 모델, 여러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틀그라운드가 그런 튜링 아키텍처의 개선점에서 어떤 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는지는 제가 뭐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런 튜링 아키텍처가 개선된 이점으로 인해서 이런 좋은 성능으로 귀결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사실 공정만 좋아진 게 아니잖아요.
아, 예.
네.
네.
야, 이런 고견, 전문가적인 이런.
네네네. 어디 가서 들을 수 없는, 네, 전문가의 의견.
아, 그러니까.
네.
예. 아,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벤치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예요.
예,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면 배그는 1660 Ti가 1070보다 조금 더 좋다.
예. 예. 예.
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전 다음 게임을 준비할게요.
좋습니다. 네. 아, 일단.